성녀의 가장 제일 원칙으로 음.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나. 모두 깔병하고 맞짱 뜨신 분이에요.
어이구.
오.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성녀의 모습들은 결국 교회가 그것을 판단하고 또 인정한 아, 여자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에, 알았는데요. 그럼 그 성녀들의 실제 모습은 어떤 것이었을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어떤 그 성녀는 그 시대에 어떤 모습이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때 사실은 읽으면서 되게 아, 가부장 제도에서는 되게 싫어하지만 굉장히 돌출되는 특이한 특이한 여성.
음. 어. 음.
어, 예를 들어 뭐, 음, 하나님과 직접 만난, 아니면
과 직접 만난. 음,
음, 음.
예수님을 매우 정말로 많이 사랑한, 어, 그다음에 계시를 들은 뭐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음. 음.
예언자, 지도자.
음. 음.
네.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예수께 나아간 또 여자들, 우리가 아, 이름을 알고 있는 여자들도 있고 모르는 여자들도 있지만 음. 또 예수를 통해서 치유와 안식을 얻고 또 예수를 따르면서 그 복음을 경험하고 예수를 전하는 여자들도 성녀라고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맞아요.
구약성서에 많이 있죠.
네.
예, 그러니까 저도 그러니까 성녀의 가장 제일 원칙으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나.
음. 음.
이거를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음.
네, 네.
의미에서는 돌출 행동 다 당연히 할 수 있고 리더십 가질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제일 먼저 미리암.
음.
어.
그렇잖아요. 막 속옷 치고 막 그 다들 막 그 뜨악하고 있을
그렇죠. 음, 음.
음.
때 예, 나와가 난 그 생각 되게 많이 해요.
하나님의 찬양.
혼자서 막 속옷 치고 나왔는데 아무도 안 따라 나오면
음.
어.
<laughs> 얼마나 아, 얼마나 뻘쭘했을까.
그냥 꽃 달아야지 뭐. 꽃 달아야지.
근데 그 본문에 보면 우리 구역
어.
그렇지.
선생님 증거하시지만 모든 여성들이 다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그런 여자야말로 진정한 성녀가 아닌가.
같이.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또 이 책을 읽으면서 그 책에 나오는 여성 신비주의자의 행동, 또 그가 쓴, 그가 받은 계시 이런 것들이 굉장히 특이했는데 주하쌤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제가 못 외우니까 읽어드릴게요.
네네.
전 이걸 보면서 되게 어, 예전에도 들은 얘기인데 막 뭔가 마음에서 차오르는 걸 느꼈어요.
음.
팔 세기 성 리오바는 꿈속에서 자신의 입으로부터 붉은 실이 나오는 것을 보았다. 이 실타래는 그녀의 주장에 따르면 신의 말씀의 신비, 그녀가 스스로 입으로 해야 할 이야기가 실타래처럼 쌓여 있다는 것, 그것이 밖으로만 나, 밖으로 나와야만 한다는 것, 말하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러나 교회는 그것을 요청하지 않았으며 어, 그들의 표현 욕구를 꺾으려고 애쓴다.
음.
저는 이게 어, 여성 목사 안수 우리 문제랑도 되게 연결이 돼서 마음이 좀 아팠어요.
네. 어, 그렇죠. 그러니까 여성 신비주의자라는 건 결국 이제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그거를 전달해야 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아, 이거 되게 구약성서의 에스겔 예언자랑 비슷하다.
음,
예언자들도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이제, 어, 예언자로 부르심을 받을 때 항상 이런 환상을 보거나 이렇게 특이한 어, 경험을 하거든요. 근데 그 에스겔 선지자도 이제 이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그래가지고 그 두루마리를 먹거든요. 그리고 먹고 나서 그 말을 전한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아, 아주 흡사한 또는 비슷한 과정이 그 여성 신비주의자들 팔 세기, 팔 세기 또 이제 그, 어, 기독교 역사에서 어, 교회의 역사의 가운데서 그런 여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게 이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전달하는 이제 예언자의 역할을 하는 이제 에시, 에스겔도 우리가 봤지만 또 사사 시대에 또 우리가 여성들의 의리로서 꼭 기억, 기억해야 되는 또
음.
의리로.
드보라, 또
음.
음.
의리로 또 드보라 하나는 기억해줘야죠.
음.
드보라도 있었고 또 이런 예언자 꼭 기억해줘야 돼요.
의리. <laughs>
훌다는 사람들이 이름도 몰라요. 그 요시야 왕 개혁 때 그 율법책을 찾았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그 안에 그 성전 안에도 얼마나 그걸 해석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음, 음. 그렇죠.
없었던 거예요.
굳이 그니까 굳이
그리고 그, 그 시대가 이사야 때야.
<laughs>
어, 어
근데 훌다를 찾아간
아,
맞아요,
거야.
굳이
맞아요.
아, 아.
훌다를 찾아가서 또 훌다가 또 예언도 빡세게 했습니다. 벌 받는다.
아, 아.
제대로 해라. 그래가지고 그거에 다 했던 그런 이제 성녀, 우리가 말하는 또 새로 성녀라고 부를 수 있는
음.
그, 그들이 성녀지, 그쵸?
여성들이 있네요. 음.
그렇죠. 어.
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
음.
음.
그리고 신약 시대에도 저는 예수님을 만난 또는 예수님을, 예수님과 대화한 여자 중에 그 사마리아 여인을, 어, 저는 이제 이렇게 눈여겨봤는데요. 이런 의미에서 성녀가 아닐까? 그 여자는 사실은 아, 남편이 여럿 있었고 또 이제 사마리아 사람 그러면 유대 사람이 민족적으로나 종교적으로 굉장히 무시하던 그런 계층이었는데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나거든요. 그리고 대화를 해. 아주 심도 깊은 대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에 대한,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서 반드시 예배드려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신학적인 대화죠. 그리고 또 메시아에 대한, 당신이 그럼 메시아가 아니냐, 이런 놀라운 대화를 예수님과 아주 길게 나눠요. 그리고 나서 어, 그 자기가 깨달은 사실을 가서 자기 동네 사람들한테 다 얘기해요.
맞아요.
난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어, 성경에 나오는 진정한 성녀가 아닐까?
진정한. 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그 우물가의 그 사마리아 여성들 같은 경우는 우리는 이렇게 새로운 시각으로 이제 성녀로 새롭게 새로운 시각으로 하려고 하지만 설교 들으면 그 사마리아 여자 뭐 나, 네가 남편이 여럿이냐 뭐 그래서 그러니까 뭐 여러 번 <laughs> 결혼했지 그래서 어 그래서 예수님 만나서 이렇게 된 여자로밖에 안 되는데 우리는 이제 새로운 눈으로 보도록 해요.
갑자기 창녀로 범주화가 될 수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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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성녀의 기준을 우리가
음.
음.
그, 우리가 마음대로 바꾼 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그 성경 안에 이미 있는 하나님의 계시와 계시를 받아서 공동체를 살리는 일을 했던 거룩한 여성들인데, 그렇다면 저는 충분히 성녀 이미지 더 이상 이렇게 하얀 옷 입고 막 이렇게 순종적이고, 음, 음,
음. 음. 하얀 옷.
옷 갈아입어야겠다.
음. <laughs> 막 거룩하고 막, 어, 그, 막 처녀고 동정녀고, 그러니까 이런 이미지, 남자들이
<laughs>
음.
더 씌우는 이미지는 벗어나서, 그러니까 사실 이게 성녀하고 창녀가 한 끗 차이인 게,
음.
아이고 한 끗
음.
아, 이게 한 끗 차이, 예, 한 끗 차이인
차이야.
어.
게, 왜냐하면 이게 갑자기 왜 우리가 성녀인 거를 인정을 못 해주냐 하면은 조금 더만 넘어가면 여자가 죄되고
음.
음.
유혹에 더 약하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교만을 떤다 막 이렇게 가면서 막 나쁘게 얘기를 해버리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자꾸 한 사람도 창녀였다가 막 <laughs> 성녀였다가 이렇게 되는
음. 음.
<laughs> 창녀였다가 성녀였다가 참.
마당인데 어, 어, 어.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그러니까 이렇게 권위를 가지고 얘기했던, 왜 선배 언니도 얘기해 주셨지만 힐데가르트 같은 경우에도 여자라고 더 죄에서 먼저 빠지는 거 아니다.
음. 음.
인간이 원래 그렇게 <laughs> 죄에 약하다.
음, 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는 게 중요하지 어, 여자 남자 따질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얘기했는데 힐데가르트의 가르침을 받아가면서 계속 그 이어왔던 여성 전통이 멋진 게 저는 이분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마리당띠에르.
음.
<laughs> 당띠에르 조금
이름도 어렵다.
이름 당, 당차
웃기긴 하다.
당띠에르. 응.
당띠에르.
응.
그분이 깔뱅하고 맞짱 뜨신 분이에요.
오이구.
오.
우리가 깔뱅은 다 알아도 마리 당띠에르도 모르잖아요.
그렇지. 음, 음, 음.
모르죠.
예, 근데 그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만약 하나님께서 선한 여자들에게 은총을 주셔서 성경을 통해서 거룩하고 선한 것을 계시해 주시는데 그런데도 그 여성이 다른 여성들과 함께 쓰고 말하고 선포할 수 없다는 말인가요?
음.
라고 얘기했죠. 너무 멋지죠. 이, 저는 이렇게 성녀 이미지는 이렇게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 언니인데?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 어, 그, 그 새로운 카테고리를 보면 우리도 성녀 아닌가?
아. 아, 조심해야 돼.
아!
마리 당띠에르까지.
<laughs> 그 거기까지만?
<laughs> 거기까지 우리.
네네네. 음.
사실은 저는 이제 그거를 다시 현대로 갖고 오면 지금 교회에서도 굉장히 이제 여성 리더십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여전히 거기에 대해서 잠잠하라, 우리 보고도 불순종한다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음.
근데 우리는 하나님한테 순종하지 체제에 불순, <laughs> 체제에 순종하는 게 아닌데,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성녀를 보거나 아니면 지금 계속 얘기했던 그 성서 속의 여성들을 보면 이분들도 가부장 체제에는 순종하지 않았던 분들이에요. 예수를 따라다니는 여성 제자들은 욕 엄청 먹었을 거예요. 그 당시에 예수님 따라서 계속 유랑하면서 이렇게 다녔고 어, 부활의 증인이 되었고, 그리고 초기 초대 기독교 공동체나 한국 그 초기 개신교 공동체에서도 여성이 없었으면 그 어떤 누구도 이렇게 이 정도를 기대하지 못했을 텐데, 그럼 그들은 어 그러면은 어떤 사람들로 해석이 되어야 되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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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중에 그렇게 해서 막 이렇게 공동체가 커지면 다시 또 눌러요.
그러니까 그들을 누르기 위해서는 이 남자들은 기준을 여성을 오직 성적인 존재로만 응시하게 되는 거고, 그 이 성이라는 걸 키워드로 놓고 보면은 동정녀 아니거나 창녀가 되는
음. 음.
그렇죠.
음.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 이 어떤 여성의 성성을 결국은 죄하고 연결하는 이 기독교 전통도 우리가 역사적으로 한번 비판적으로 파헤쳐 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네, 그럼 이게 두 번째 범주가 될까요? 창녀?
네. 다음 시간에.
예, 다음 시간에 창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예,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